전기기능사 필기 핵심 문제 오. 기전력 백이십 볼트 내부 저항이 십오 옴인 전원이 있다. 여기에 부하 저항을 연결하여 얻을 수 있는 최대 전력은 단 최대 전력. 전달 조건은 알은 알이다. 정답 사 번 이백사십. 자기 인덕턴스에 축적되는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자기 인덕턴스와 비례하고 전류의 제곱에 비례한다. 건수 삼백 회의 코일에 육 암페어의 전류가 흘러서 영 점 영오 더블유의 자속이 코일을 지난다고 하면 이 코일의 자체 인덕턴스는 몇 헨리인가? 정답 삼 번 이 점 오. 전류에 의한 자기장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것은 정답 일 번 줄의 법칙. 삼상 교류회로의 선간전압이 일만 삼천이백 볼트, 선전류가 팔백 암페어, 역률 팔십 퍼센트 부하의 소비전력은 약 몇 메가와트인가? 정답 삼 번 십사 점 육사. 일 옴 곱하기 미터는 몇 옴 곱하기 센티미터인가? 정답 일 번 십이 제곱. 자체 인덕턴스가 일 헨리인 코일에 이백 볼트 육십 헤르츠의 사인파 교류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와 전압의 위상차는 단 저항 성분은 무시한다. 정답 일 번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이분의 파이 라디안만큼 뒤진다. 알칼리 축전지의 대표적인 축전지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이 차 전지는 정답 사 번 니켈 카드뮴 전지. 파고율 파형률이 모두 일인 파형은 정답 삼 번 구형파. 황산구리 전해액에 두 개의 구리판을 넣고 전원을 연결하였을 때 음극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이 번 구리판이 두터워진다. 두 종류의 금속 접합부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의 방향에 따라 줄열 이외의 열의 흡수 또는 발생 현상이 생긴다. 이러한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삼 번 펠티에 효과. 다이오드의 정특성이란 무엇을 말하는가? 정답 사 번 직류전압을 걸었을 때 다이오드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의 관계. 공기 중에 십 씨과 이십 씨를 일 미터 간격으로 놓을 때 발생되는 정전력은 정답 일 번 일 점 팔. 이백 볼트 이 킬로와트의 전열선 두 개를 같은 전압에서 직렬로 접속한 경우의 전력은 병렬로 접속한 경우의 전력보다 어떻게 되는가? 정답 이 번 사분의 일로 줄어든다. 회로의 접속점에서 볼 때 접속점에 흘러들어오는 전류의 합은 흘러나가는 전류의 합과 같다. 라고 정의되는 법칙은 정답 일 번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.
동일한 저항 네 개를 접속하여 얻을 수 있는 최대 저항값은 최소 저항값의 몇 배인가? 정답 사 번 십육 배. 삼상교류 발전기의 기전력에 대하여 구십 도 늦은 전류가 통할 때의 반작용 기자력은 정답 일 번 자극축과 일치하고 감자작용. 일 차 전압 육천삼백 볼트, 이 차 전압 이백십 볼트, 주파수 육십 특수의 변압기가 있다. 이 변압기의 권수비는 정답 일 번 삼십. 동기 전동기를 송전선의 전압 조정 및 역률 개선에 사용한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사 번 동기조상기. 삼상 동기 발전기의 상간 접속을 Y결선으로 하는 이유 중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같은 선간 전압의 결선에 비하여 절연이 어렵다. 동기기의 손실에서 고정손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일 번 계자 철심의 철손. 육십 헤르츠 사극 유도 전동기가 천칠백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다. 이 전동기의 슬립은 약 얼마인가? 정답 삼 번 오 점 오육 퍼센트. 발전기 권선의 층간 단락 보호에 가장 적합한 계전기는 정답 일 번 차동 계전기. 퍼센트 저항 강하 삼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 사 퍼센트인 변압기의 최대 전압 변동률은 정답 이 번 오 퍼센트. 다음 중 자기소호 기능이 가장 좋은 소자는 정답 이 번 지티오. 삼상 유도 전동기의 속도 제어 방법 중 인버터를 이용한 속도 제어법은 정답 사 번 주파수 제어법. 회전 변류기의 직류측 전압을 조정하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여자 전류를 조정하는 방법. 변압기의 규약 효율은 정답 삼 번 출력 나누기 출력과 손실의 합. 직류 발전기의 병렬 운전 중 한쪽 발전기의 여자를 늘리면 그 발전기는 정답 삼 번 부하 전류는 늘고 전압은 증가. 직류 전압을 직접 제어하는 것은 정답 사 번 초퍼형 인버터. 전동기에 접지공사를 하는 주된 이유는 정답 사 번 감전사고 방지. 동기기를 병렬 운전할 때 순환전류가 흐르는 원인은 정답 이 번 기전력의 위상이 다른 경우. 역률과 효율이 좋아서 가정용 선풍기, 전기세탁기, 냉장고 등에 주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 삼 번 콘덴서 기동형 전동기. 삼상 사선식 삼백팔십 이백이십 볼트 전로에서 전원의 중성극에 접속된 전선을 무엇이라 하는가? 정답 이 번 중성선. 플로어덕트 배선의 사용 전압은 몇 볼트 미만으로 제한되어지는가? 정답 이 번 사백.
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일 번 비상 콘센트. 셀룰로이드, 성냥, 석유류 등 기타 가연성 위험물질을 제조 또는 저장하는 장소의 배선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플로어 덕트 배선. 합성수지관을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 지지점 간의 거리는 몇 미터 이하인가? 정답 일 번 일 점 오. 가요전선관 공사에서 접지공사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강전류 회로의 전선과 약전류 회로의 약전류 전선을 동일 박스 내에 넣는 경우에는 격벽을 시설하고 제삼 종 접지공사를 하여야 한다. 금속관 공사를 할 경우 케이블 손상 방지용으로 사용하는 부품은 정답 일 번 부싱. 부하의 역률이 규정값 이하인 경우 역률 개선을 위하여 설치하는 것은 정답 사 번 진상용 콘덴서. 전선을 종단 겹침용 슬리브에 의해 종단 접속할 경우 소정의 압축 공구를 사용하여 보통 몇 개소를 압착하는가? 정답 이 번 두 개소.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 배선의 사용 전압이 저압일 때 배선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금속 덕트 배선. 변압기 중성점에 이종 접지 공사를 하는 이유는 정답 사 번 고저압 혼촉 방지. 어느 가정집이 사십 와트 레드등 열 개, 일 킬로와트 전자레인지 한 개, 백 와트 컴퓨터 세트 이 대 일 킬로와트 세탁기 일 대를 사용하고 하루 평균 사용시간이 레드등은 오 시간, 전자레인지 삼십 분, 컴퓨터 오 시간, 세탁기 일 시간이라면 한 개월 삼십 일간의 사용 전력량은 정답 삼 번 백삼십오. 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로 철탑을 사용하는 경우 경간은 몇 미터 이하로 제한하는가? 정답 사 번 육백. 금속관 구부리기에 있어서 관의 굴곡이 세 개소가 넘거나 관의 길이가 삼십 미터를 초과하는 경우 적용하는 것은 정답 이 번 풀 박스. 옥내 배선 공사할 때 연동선을 사용할 경우 전선의 최소 굵기는 정답 이 번 이 점 오. 연선 결정에 있어서 중심소선을 뺀 층수가 삼 층이다. 전체 소선수는 정답 삼 번 삼십칠. 접지 전극의 매설 깊이는 몇 미터 이상인가? 정답 사 번 영 점 칠오. 금속관 절단구에 대한 다듬기에 쓰이는 공구는 정답 일 번 리머.
동전선의 종단 접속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C형 전선 접속기 등에 의한 접속. 합성수지관 상호 접속 시에 관을 삽입하는 깊이는 관 바깥 지름의 몇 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? 단, 접착제는 사용하지 않는다. 정답 사 번 일 점 이. 초산은 용액에 일 암페어의 전류를 이 시간 동안 흘렸다. 이때 은의 석출량은 정답 삼 번 칠 점 구이 그램. 평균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이고 감은 횟수 십 회의 원형 코일에 오 암페어의 전류를 흐르게 하면 코일 중심의 자장의 세기는 정답 일 번 이백오십. 삼 볼트의 기전력으로 삼백 쿨롱의 전기량이 이동할 때 몇 줄의 일을 하게 되는가? 정답 이 번 구백 줄. 충전된 대전체를 대지에 연결하면 대전체는 어떻게 되는가? 정답 일 번 방전한다. 반자성체 물질의 특색을 나타낸 것은 정답 사 번 일보다 작다. 비사인파 교류회로의 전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 전압의 제삼 고주파와 전류의 제삼 고주파 성분 사이에서 소비전력이 발생한다. 이 마이크로패럿, 삼 마이크로패럿, 오 마이크로패럿인 세 개의 콘덴서가 병렬로 접속되었을 때의 합성 정전 용량은 정답 사 번 십 마이크로패럿. 피엔접합 다이오드의 대표적인 작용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 정류작용. R은 이 옴, L은 십 밀리헨리, 쿨롱은 사 마이크로 패러드로 구성되는 직렬 공진회로의 L과 C에서의 전압 확대율은 정답 사 번 이십오. 최대 눈금 일 암페어 내부 저항 십 옴의 전류계로 최대 백일 암페어까지 측정하려면 몇 옴의 분류기가 필요한가? 정답 사 번 영 점 일. 전력과 전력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전력량은 와트로 환산된다. 전자냉동기는 어떤 효과를 응용한 것인가? 정답 삼 번 펠티에 효과. 자속밀도가 이 웨버 퍼 미터 제곱인 평등 자기장 중에 자기장과 삼십의 방향으로 길이 영 점 오인 도체에 팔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는 경우 전자력은 정답 이 번 사. 어떤 삼상 회로에서 선간전압이 이백 볼트 선전류 이십오 암페어 삼상 전력이 칠 킬로와트이었다. 이때의 역률은 약 얼마인가? 정답 삼 번 영 점 팔일. 삼상 이백이십 볼트 델타 결선에서 일상의 부하가 G는 팔 플러스 제이 육 옴이면 선전류는 정답 이 번 이십이 루트 사.
환상 솔레노이드에 감겨진 코일의 번외수를 삼 배로 늘리면 자체 인덕턴스는 몇 배로 되는가? 정답 이 번 아홉 배. 임피던스 G는 육 플러스 제이 팔 옴에서 서셉턴스는 정답 이 번 영 점 영팔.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. 전동기의 일 차 권선에 있는 세 개의 단자 중 어느 두 개의 단자를 서로 바꾸어 준다. 발전기를 정격전압 이백이십 브이로 전부하 운전하다가 무부하로 운전하였더니 단자 전압이 이백사십이 볼트가 되었다. 이 발전기의 전압 변동률은 정답 일 번 십. 육극 직렬권 발전기의 전기자 도체수 삼백 메극자속 영 점 영이 웨이버 회전수 구백 알피엠 일 때 유도기 전력은 정답 사 번 이백칠십. 동기조상기의 계자를 부족여자로 하여 운전하면 정답 삼 번 리액터로 작용. 삼상 교류 발전기의 기전력에 대하여 뒤진 전기자 전류가 흐르면 전기자 반작용은 정답 삼 번 감자 작용을 하여 기전력을 감소시킨다. 전기기기의 철심 재료로 규소 강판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사 번 히스테리시스손을 줄이기 위해. 역병렬 결합의 에스씨알의 특성과 같은 반도체 소자는 정답 사 번 트라이악. 이십 킬로볼트 암페어의 단상 변압기 이 대를 사용하여 브이브이 결선으로 하고 삼상 전원을 얻고자 한다. 이때 여기에 접속시킬 수 있는 삼 상 부하의 용량은 약 몇 킬로볼트 암페어인가? 정답 일 번 삼십사 점 육. 동기 발전기의 병렬 운전 조건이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동기 발전기의 용량이 같을 것. 직류 분권 전동기의 기동 방법 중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삼 번 계자 저항기의 저항값을 영으로 한다. 극수십 동기속도 육백 알피엠인 동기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압의 주파수는 몇 헤르츠인가? 정답 일 번 오십 헤르츠. 변압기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응고점이 높을 것. 동기기 손실 중 무부하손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전기자 동손. 직류 전동기의 제어에 널리 응용되는 직류-직류 전압 제어 장치는 정답 일 번 초퍼.
동기 와트는 P, 출력은 P형, 슬립은 S, 동기 속도는 N, 회전 속도는 N, 이 차 동소는 피이씨일 때 이 차 효율 표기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피투씨 퍼 피투. 변압기의 결선에서 제삼 고조파를 발생시켜 통신선의 유도장애를 일으키는 삼상 결선은 정답 일 번 와이와이 결선. 부홀츠 계전기의 설치 위치로 가장 적당한 곳은 정답 사 번 변압기 주 탱크와 콘서베이터 사이. 삼상 유도 전동기의 운전 중 급속 정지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제동 방식은 정답 사 번 역상 제동. 슬립 사 퍼센트인 유도 전동기의 등가 부하 저항은 이 차 저항의 몇 배인가? 정답 사 번 이십사. 역률 개선의 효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삼 번 감전사고 감소. 옥내 배선 공사에서 절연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 사용하면 편리한 공구는 정답 사 번 와이어 스트리퍼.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에 의하여 애자 사용 공사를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고자 한다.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인 경우 전선과 조영제 사이의 이격거리는 최소 몇 센티미터 이상 이어야 하는가? 정답 일 번 이 점 오. 전선 접속 방법 중 트위스트 직선 접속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삼 번 육 밀리미터 제곱 이하의 가는 단선인 경우에 적용된다. 건축물에 고정되는 본체부와 제거할 수 있거나 개폐할 수 있는 커버로 이루어지며 절연전선 케이블 및 코드를 완전하게 수용할 수 있는 구조의 배선 설비의 명칭은 정답 삼 번 케이블 트렁킹. 금속전선관 공사에서 금속관의 나사를 내기 위해 사용하는 공구는 정답 이 번 오스터. 성냥을 제조하는 공장의 공사 방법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금속 몰드 공사. 콘크리트 조영제에 볼트를 시설할 때 필요한 공구는 정답 사 번 드라이브 이트. 실내 면적 백 미터 제곱인 교실에 전광속이 이천오백인 사십 와트 형광등을 설치하여 평균 조도를 백오십 룩스로 하려면 몇 개의 등을 설치하면 되겠는가? 정답 일 번 열다섯 개. 교류 배전반에서 전류가 많이 흘러 전류계를 직접 주회로에 연결할 수 없을 때 사용하는 기기는 정답 삼 번 계기용 변류기. 플로어 덕트 공사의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플로어 덕트는 특별 제삼 종 접지공사로 하여야 한다. 진동이 심한 전기기계 기구의 단자에 전선을 접속할 때 사용되는 것은 정답 사 번 스프링 와셔.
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에 의하여 가공전선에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케이블은 조가용선의 행거로 시설하여야 한다. 이 경우 사용전압이 고압인 때에는 그 행거의 간격은 몇 센티미터 이하로 시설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일 번 오십. 라이팅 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덕트의 개구부는 위로 향하여 시설할 것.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에 의한 고압 가공전선로 철탑의 경간은 몇 미터 이하로 제한하고 있는가? 정답 사 번 육백 미터. 어종 철근 콘크리트주의 길이가 구 미터이고 설계 하중이 육 점 팔 킬로뉴턴인 경우 땅에 묻히는 깊이는 최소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일 점 오 미터. 전선의 접속법에서 두 개 이상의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삼 번 병렬로 사용하는 전선은 각각의 퓨즈를 설치할 것. 정격 전류가 오십 어인 저압전로에 과전류 차단기를 배선용 차단기로 사용하는 경우 정격 전류의 이 배의 전류가 통과하였을 경우 몇 분 이내에 자동적으로 동작하여야 하는 가정답 이 번 사 분. 서로 다른 굵기의 절연전선을 동일 관내에 넣는 경우 금속관의 굵기는 전선의 피복절 연무를 포함한 단면적의 총합계가 관의 내 단면적의 몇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선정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일 번 삼십이. 제삼 종 접지공사를 시설하는 주된 목적은 정답 삼 번 기기의 누전에 의한 감전을 방지한다. 구독, 좋아요.